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과 관련해 무슨 일이 진행 중인지 이해하지만 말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2주 넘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건 이례적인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악관에서 열린 노년층 건강지원 확대 관련 행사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과 관련한 추가 사항과 생사 여부에 대한 질문을 다시 받았습니다.
We have seen the virus poses the greatest risk to older Americans, and once in a while the negotiation would.
트럼프 대통령은 무슨 일이 진행 중인지 이해하고 있다면서도 지금은 말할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Well, I understand what's going on, and I just can't talk about Kim Jong Un right now.
이어 모든 것이 괜찮기를 바란다면서 상황을 매우 잘 이해하고 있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Please come up, say a few words about the work. I just hope everything is going to be fine. But I do understand the situation very well, please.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28일에도 김 위원장의 상태에 대해 잘 알고 있지만 말할 수 없다고 밝히고 그와 좋은 관계를 갖고 있고 잘 지내길 바란다면서 아마 머지않은 미래 그의 상태에 대해서 듣게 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한 라디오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관련 질문을 받고 김 위원장이 2주 넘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것은 이례적이라고 밝혔습니다. 2주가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김 위원장의 공개적 활동을 확인하지 못했다면서 전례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례적인 것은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 이상 공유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면서 미국 정부는 상황을 계속 면밀하게 주시하고 있고 어떤 사태가 발생해도 준비돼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우리의 임무는 분명하다면서 북한의 비핵화와 북한 주민들을 위한 밝은 미래를 다시 강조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앞서 지난달 29일 기자회견에서도 북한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든 트럼프 대통령과 행정부는 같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We can rely on. Our mission remains the same, is to deliver on the agreement that Chairman Kim made with President Trump back in Singapore, and that's the fully denuclearized, verified denuclearization of North Korea.
폼페이오 장관은 같은 날 저녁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도 북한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트럼프 행정부는 착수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면서 이 같은 사실을 미국인들은 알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이 지속되는 가운데 미국의 주요 정찰 자산과 전략 폭격기들이 잇따라 한반도 상공에 출격했습니다. 1일 민간 항공 추적 사이트 에어크래프트 스폿에 따르면 미 공군 정찰기 RC-135W가 이날 한국 경기도와 인천 등 수도권 상공을 비행했습니다. 미 공군의 주력 정찰기인 RC-135W는 미사일 발사 전 지상 원격 계측 장비인 telemetry에서 발신되는 신호를 포착하고 탄두 궤적을 분석하는 장비를 탑재하고 있으며 주요 통신 감청에도 탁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 언론들은 미군은 지난달 하순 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 보도 이후 연일 RC-135W와 P-3C 등 공군과 해군의 주력 정찰기를 잇따라 한반도에 출격시키고 있으며 최근에는 B-1B 전략폭격기 2대가 주일 미군 기지와 남중국해 상공에서 포착되는 등 작전 비행 횟수가 증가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 세계 대유행 가운데 이에 대한 대응과 회복 능력에서 국가별 격차가 상당히 크다고 유엔 산하 국제기구가 밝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 대응과 경제 위기에 취약한 북한이 공격적인 외교 노선을 취할 것이라는 보고서도 발표됐습니다. 오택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유엔 산하 유엔개발계획은 지난달 29일 발표한 보고서에서 조사 대상 189개 국가들 가운데 개발도상국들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과 회복 능력은 선진국들에 비해 크게 떨어진다고 밝혔습니다. 선진국의 경우 평균적으로 인구 10,000명당 침상 55개, 의사 30명, 간호사 81명 이상 보유하고 있지만 최저개발국은 병상 7개, 의사 2.5명, 간호사는 6명에 불과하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유로 한 광범위한 봉쇄로 인터넷 접속을 못하는 등의 디지털 정보 격차가 심각해지고 있으며 세계 인구의 약 25%는 빈곤으로 인해 무방비 상태며 40%는 사회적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유엔은 앞서 북한 등 전 세계 60여 개국이 빈곤과 취약한 보건 환경으로 인도적 위기를 겪고 있다며 대규모 지원책을 내기도 했습니다.
Today, we are launching a $2 billion global humanitarian response plan to fund the fight against COVID-19 in the world's poorest countries.
이런 가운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북한은 더 큰 경제적 어려움을 겪을 것이며 이로 인해 북한이 더 강경한 외교 노선을 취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영국의 경제 분석기관인 이코노미스트 인텔리전스 유닛은 최근 보고서를 통해 북한은 위험이 진정될 때까지 상황을 지켜보는 특유의 벙커 심리에 더해 코로나 여파까지 겹쳐 경제적 어려움과 취약함을 드러낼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외부 세계의 취약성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 외교적으로 더 반항적이고 공격적인 입장을 취할 가능성이 크다고 내다봤습니다. 지난 3, 4월 계속된 북한의 단거리 미사일 발사 등 군사적 움직임도 이런 심리가 깔려있을 것으로 추정되며 이런 이유로 올해 북한이 미국과 외교 관계를 재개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대북 제재 상황 속에 코로나 사태로 국경을 봉쇄한 북한의 무역이 급감했고 농업 생산과 민간 소비도 크게 위축될 것으로 보인다면서 북한의 마이너스 경제 성장을 전망했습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이 이어지는 가운데 북한 관영 매체들이 김 위원장에 대한 충성을 독려하고 나섰습니다. 북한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1일자 사설을 통해 최고 영도자 동지의 사상과 노선을 유일한 지침과 생명선으로 틀어쥐고 철저히 관철해 나아가자며 어떤 천지풍파가 닥쳐도 영도자만을 절대적으로 믿고 따르는 열혈 충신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내각 기관지인 민주조선도 노동절을 맞아 게시한 사설에서 최고 영도자 동지를 일편단심으로 따르는 충성심을 간직하고 일심 단결을 강화해 나가야 한다며 김 위원장에 대한 충성심을 독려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의 전문가들은 북한 매체들이 김 위원장에 대한 짤막한 동정과 충성을 강조하는 보도만 이어가고 있다면서 김 위원장의 신변 이상설을 접한 북한 주민들의 동요를 막고 불안감 확산 차단을 위해 선전선동에 나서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태평양 함대가 한반도를 비롯한 역내 해상 안보에서 연합작전 능력을 향상하기 위한 환태평양 훈련, 림팩 훈련을 오는 8월 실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미 태평양 함대는 30일 올해 림팩 훈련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우려로 육상과 해상 위주 훈련을 최소화하고 참가국 간 육상 교류 행사 등을 제외하는 등 규모를 축소해서 실시할 것이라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존 아퀼리노 미 태평양 함대 사령관은 지금처럼 어려운 시기에 미 해군이 주요 해상 수로를 보호하고 공해에서 항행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 일하는 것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한국 언론들은 한국군 소식통을 인용해 한국 해군이 올해 림팩 훈련에 참여할 계획이며 훈련에 투입되는 군 병력과 함정 규모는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에 따라 추후 결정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림팩 훈련은 세계 최대 다국적 해상 합동훈련으로 미국과 한국, 일본 등 역내 국가들이 대부분 참가하며 지난 2018년에는 26개 나라가 참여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